복음화 대성회를 열게 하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. 특별히 안산시에는 천여 교회가 있습니다. 어, 그동안도 우리 안산시가 삼십육 년 동안 계속해서 이렇게 팔월 달에는 복음화 성회를 하고 또 사월 달에는 부활절을 기해서 부활절 연합성회를 하고 있습니다. 특별히 각지에서 모여들어서 신도시가 된 도시입니다. 우리 안산시 기독교연합회가 중심으로 돼서 이 안산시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한마음이 되고 한뜻이 돼서 이 지역에 있는 여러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고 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지금까지 우리 안산시 기독교연합회가 이 집회를 통해서 하나 되는 일에 협력을 해 왔었습니다. 특별히 이번, 어, 복음화 대성회에서도 우리나라의 어려운 그러한 시점에 특별히 우리 모든 교회들이 하나님 앞에 말씀 듣고 바로 서고 온 교우들이 통일도 대비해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복음으로 우리가 먼저 무장을 하고 그리고 남북 통일을 우리 내다보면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우리 어떻게 하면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가 돼서 세계를, 세계에 복음을 전하고 또 평화를 전하고 또 남북이 갈등 속에 있지만 주님이 주신 평화로 하나가 돼서 우리 이 모든 일들 준비하기 위해서는 우리 모든 교회들이 먼저 하나가 돼야 되고 또 우리 모든 교인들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복음으로 무장을 해야 되고 또 십자가 용사에 대해서 이 모든 우리 한국에 속한 또 많은 그러한 사람들이 한 마음으로 묶어내야 되는데 특별히 복음화 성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하셔서 이 일들을 감당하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목사님. 근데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, 목사님.
네.